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합니다. 오늘 방송에서 다루어질 이야기는 바로 연예계의 숨겨진 비밀을 파헤친 충격적인 순간들입니다. 누가 이런 비밀을 밝혀냈냐고요? 바로 그 주인공은 평소에 보여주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진짜 얼굴을 드러낸 박재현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무대 위에서 화려하고 완벽한 이미지만을 봐왔지만 박재현의 뒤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이번 방송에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 고백이 과연 어떤 파장을 일으킬까요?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이 줄줄이 밝혀지면서 여러분은 그저 놀라울 뿐일 겁니다. 홍지윤은 박재현이 그에게 준 도움에 대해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하며 그동안 쌓인 인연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말 속에 담긴 진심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서 박재현이 얼마나 헌신적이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물인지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홍지윤은 박재현의 지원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의 자신이 없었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방송을 통해 공개된 박재현의 진짜 성품은 그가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던 인간적인 면모였습니다. 모든 스태프와 동료들에게 박재현은 항상 겸손하고 다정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었죠. 이번 방송에서는 그런 박재현의 진심이 전파되어 그를 둘러싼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드러낸 진짜 모습을 알게 된 팬들. 그들은 박재현을 단순히 무대 위에 화려한 스타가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진심을 다하는 진정한 인간으로 다시 한번 경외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만을 보았고 그가 가사에 담아낸 감정만을 느꼈지만 방송을 통해 그의 음악이 왜 그렇게 감동적일 수밖에 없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진심으로 느끼는 감정이 고스란히 그의 노래 속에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팬들 사이에서는 박재현에 대한 존경과 애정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에 담긴 따뜻한 마음은 그가 얼마나 진실된 사람인지를 보여주었고, 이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들까지도 깊이 인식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을 넘어 그가 품고 있는 인간적인 따뜻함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은 이제 무대 위에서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박재현이 왜 이렇게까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지, 그의 인간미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느껴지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박재현이 그 누구보다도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아낌없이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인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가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노래 가사 이상의 깊이를 가지고 있음을 이제 여러분은 모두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박재현은 방송 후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자신이 오늘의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은 팬들의 응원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더 나은 가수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그가 받은 사랑을 팬들에게 돌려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다짐이 실제로 그의 행동과 음악에 어떻게 반영될지 우리는 기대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박재현의 진정성과 헌신적인 모습이 팬들에게 다시 한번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그가 앞으로 보여줄 모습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그가 팬들과 나누고 있는 마음의 교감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따뜻한 마음에 더욱 큰 애정을 느끼게 되었고, 박재현이 가진 진실된 성품은 그의 음악과 함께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박재현은 이제 그가 가진 따뜻한 성품으로도 사랑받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그 진심을 노래와 사람들 속에서 나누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의 따뜻한 성품이 음악과 만나 더 큰 감동을 전하고 있는 지금, 박재현은 그가 누구보다도 진실되고 헌신적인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항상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뜨거운 응원 덕분에 매 순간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에게도 특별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진심 어린 애정이 감동받았고 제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팬 여러분의 응원과 지지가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있다면 그 꿈은 곧 이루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약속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은 저에게 가장 큰 선물이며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